안녕하세요. 발편한집입니다. 저는 당뇨를 앓고 있으며 발신경통과 족저근막염을 직접 경험한 사람입니다. 이 채널은 발 건강 문제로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 논문을 바탕으로 공부하고 체험한 내용을 공유하는 공간입니다. 혹한기에도 발이 저리고 쑤신다면 원인은 혈액순환 문제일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은 혈액순환을 돕는 생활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겨울철 손발이 차갑거나 저리고 통증이 심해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당뇨나 족저근막염 환자들은 더욱 심한 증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고통을 완화할 방법이 있다면 시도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발끝까지 혈액이 충분히 공급되지 않아 차가움과 저림, 통증이 발생합니다. 전남대학교 병원 신경과 남태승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혈액순환 장애는 당뇨 합병증 및 만성신경통으로 발전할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전남대학교 병원 신경과 조수연 교수는 치매, 기억장애와 같은 신경퇴행질환이 혈액순환 문제와 연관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하지만 생활습관을 개선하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방법을 실천하면 겨울철에도 따뜻하고 건강한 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을 돕는 생활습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하루 30분 이상 걷기. 혈액순환 촉진과 발 건강 유지에 효과적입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 하루 1.5리터 이상의 물을 마시면 혈액 점도가 낮아져 순환이 원활해집니다. 체온 유지. 발이 차가우면 혈액순환이 저하됩니다. 실내에서도 양말을 신고 따뜻한 물로 족욕을 해보세요. 균형 잡힌 식단. 염분을 줄이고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면 혈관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마사지와 스트레칭. 간단한 발 마사지와 종아리 스트레칭으로도 혈액순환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들을 실천한 후 저는 발이 따뜻해지고 저림이 완화되는 변화를 직접 경험했습니다. 많은 분들도 같은 변화를 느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국내 연구 논문을 바탕으로 검증된 정보를 꾸준히 공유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경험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 바로 실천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건강한 발을 만드는 시작입니다. 발편한집이 여러분의 발 건강을 응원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생활습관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 발편한집이었습니다.